그렇게 나라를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충성하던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 내보내서 감쪽같이 죽였다. 이거예요. 그 죄를 짓고 나니 자기 안에 가득했던 구원의 기쁨, 구원의 감격, 구원의 즐거움 이런 것들이 다 사라졌다는 거죠. 그러게 되니 구원의 기쁨이 사라지고 나니 이거 살아도 산 게 아닌 거죠. 뭘 가져도 좋은 걸 모르는 거죠. 그래서 다윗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하나님, 내 안에 사라져버린 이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. 여러분, 이 구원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천하를 주고도 얻을 수 없는 것이고요. 구원의 감격, 구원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일방적인 은총이에요. 예수 믿는 무슨 낙으로 사는가? 세상 재미에 젖어 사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매우 안타깝게 여기죠. 저 사람들은 무슨 낙으로 사는가? 저 사람들은 무슨 재미로 사는가? 제가 답을 말씀드릴까요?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기쁨으로 삽니다. 당신들은 술 마시는 재미로 살지, 당신들은 춤추는 재미로 살지, 우리는 구원받은 기쁨으로 산다고요. 아멘. 옆 사람하고 얘기 알기는 아나. 그 사람들은 도대체 우리가 무슨 구원의, 구원받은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 사람들은 알 재간이 없죠. 왜? 죄에 찌들려 죄 짠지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쁨이 어디 있어요? 우리도 과거에 다 그런 부류에 속했던 사람들이죠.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을 입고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죄사함 받고 나니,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나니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없는 걸요. 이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는 걸요. 아멘.